삼백칠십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더이다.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삼천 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으러 들염소 바위로 갈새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굴 깊은 곳에 있더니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그 후에 다윗도 일어나 굴에서 나가 사울의 뒤에서 외쳐 이르되
내 주 왕이여,
하매 사울이 돌아보는지라. 다윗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왕을 해하려 한다는 사람들의 말을 왕은 어찌하여 들으시나이까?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하였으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하지 아니하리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하였나이다. 내 아버지여 보소서. 내 손에 있는 왕의 옷자락을 보소서. 내가 왕을 죽이지 아니하고 겉옷자락만 베었은즉 내 손에 악이나 죄과가 없는 줄을 오늘 아실지니이다. 왕은 내 생명을 찾아 해하려 하시나 나는 왕에게 범죄한 일이 없나이다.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옛 속담에 말하기를 악은 악인에게서 난다 하였으니 내 손이 왕을 해하지 아니하리이다. 이스라엘 왕이 누구를 따라 나왔으며 누구의 뒤를 쫓나이까? 죽은 개나 벼룩을 쫓음이니이다. 그런즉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치매 사울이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목소리냐?
하고 소리를 높여 울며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네가 나 선대한 것을 오늘 나타냈나니 여호와께서 나를 네 손에 넘기셨으나 네가 나를 죽이지 아니하였도다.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네가 오늘 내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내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하노라. 보라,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 그런즉 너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내 아버지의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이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라.
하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맹세하매 사울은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요새로 올라가니라.
다윗과 사울의 추격전이 계속되는 가운데 오늘의 본문은 우리에게 놀라운 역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머물던 그 굴로 사울이 볼일을 보기 위해 들어온 것입니다. 그러니 사울은 무방비 상황에서 충분히 다윗에 의해 위협을 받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다윗의 수하들도 이를 기회로 여겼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 절 말씀입니다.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사실 다윗의 사람들이 말하는 여호와의 말씀이란 것은 성경의 다른 부분에서 확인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 말은 거짓 예언이거나 혹은 다른 대적을 향한 예언의 말씀을 사울에게 적용하는 것이라, 것이 아닐까라고 추측하기도 합니다. 여하튼 지금 주어진 이 기회야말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절묘한 기회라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는 심경을 그들이 분명히 담고 있는 표현일 것입니다. 그들이 보기에 지금이야말로 하나님의 뜻하신 때라는 것이죠. 그도 그럴 것이 다윗뿐 아니라 그의 사람들도요, 어느덧 여러 지역을 거쳐 도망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굴에 들어와 머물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에게 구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이 떠도는 생활을 멈추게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울의 마음을 돌이켜 주시든지 혹은 사울을 치시든지 아니면 다윗을 다시 굳건히 세우시든지 그것이 그들의 사모함일 것입니다. 그들뿐 아니라 다윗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다윗의 시편을 보면 그가 늘 대적자들을 치시고 그를 구원하기를 구하는 애가의 노래를 고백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 대적을 눈앞에 두시되 그를 충분히 칠 수 있는 기회까지 주셨다면 이것은 그들에게 의심할 여지가 없는 하나님의 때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다윗도요, 사울을 향하여서 공격성을 나타냅니다. 그의 검을 든 것이죠. 그런데 다만 사울의 옷자락을 벱니다. 그리고 그 행동으로 인해서도 이내 마음의 찔림을 느끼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사 절과 오 절입니다. 아, 오 절과 육 절입니다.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그렇습니다. 결국 다윗은 이 상황을 하나님이 주신 때라고 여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 자신을 지켜야 하는 때라고 이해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장면은 참으로 놀라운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눈앞에서 대적을 칠 수 있는 천재일우의 기회입니다. 지금 다윗의 손에 놀라운 결정권이 주어진 것입니다. 그의 검으로 사람을 죽일 수도 또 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는 이 기회를 충실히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일이 자기에게 달려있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선한 기회가 아니라 오히려 범죄할 수 있는 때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 속에서요, 동일한 상황을 보는 두 가지 관점의 차이를 보게 됩니다. 한 사람들은 그것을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 여깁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사람은 그것을 기회로 여기지 않습니다. 그들의 모습을 보며 우리의 삶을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삶 속에서 기회라 여기는 순간들을 맞이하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 참으로 적절하고 또 유익한 기회의 순간을 우리도 맞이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에 놀라운 결정권을 허락하신 것 같은 순간이요. 물론 그것은 우리에게 분명히 기회임에 틀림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정황 속에서 판단해보면 그건 분명 기회라 생각이 될 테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기회를 얻는 것보다 더 소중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무엇이 선한 것이며 옳은 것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사람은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는 존재입니다. 오직 하나님에게서 때를 따라 주어지는 삶이라는 영역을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는 정황이라는 것이 참 중요한 판단의 근거가 됩니다. 그러니까요, 정황상 우리의 사정과 일의 결과적 측면을 함께 고려할 때 유익이 되는 것은 우리에게 옳은 것이 되기 쉽습니다. 그리고 이 판단은 사실 대부분 틀리지 않은 것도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는 정황상 적절하다 여기는 기회를 옳다 여기며 얻으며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궁핍한 때에 오는 도움, 막힌 것 같은 문제가 뚫릴 수 있는 가능성, 나의 억울함을 해결할 기회 등 많은 경우의 기회들이 우리에게 다가오게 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눈앞에 놓인 이 아주 좋은 기회를 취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 선을 행하는 것이고요. 하나님 앞에서 옳은 것을 택하는 것, 그것이 먼저입니다. 다윗이 그렇습니다. 정황상 이 일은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그도 이 기회가요, 하나님에게서 온 기회라는 것 결코 의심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의 십 절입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하였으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하지 아니하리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하였나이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사울은 하나님 앞에 버려진 존재이고 사울은 악을 쫓아 다윗에 대한 적개심으로 다윗을 죽이려는 수많은 노력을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통해서요, 분명히 이 모든 일의 종지부를 찍고 하나님의 세운 왕으로 등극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 일이 하나님 앞에 선하지 않다 여겼고 의롭지 않다 확신했습니다. 그에게 거리낌과 마음의 찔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솔직히 우리는요, 이 두 가지가 충돌하는 순간 무엇을 우선합니까? 아마도 기회를 우선하는 때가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이 기회를 놓치면 이라는 생각이 우리 마음을 사로잡아서요. 다윗의 경우 이 기회를 놓치면 그는 또 도망의 세월을 맞이해야 하고 아마 그도 분명히 후회는 이 결정 후회할 날이 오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다윗은 오늘은 이 결정을 합니다. 이것이 가장 옳다 여겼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기회보다 하나님 앞에 선함과 의로움이 먼저입니다. 그것에 거리낌이 있다면 정황이 아무리 적절해도 과감하게 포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성경을 보면 믿음으로 인하여 더 좋은 결정을 포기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롯에게 선택권을 양보합니다. 룻은 사람이 보기에 더 나은 자유로운 미래를 포기하고 시어머니를 붙쫓았습니다. 그들의 모습이 무조건 옳다기보다 이와 같은 결정이 때로 하나님 앞에 더 선하고 또 하나님 앞에 기쁨일 수 있기에 그들은 기꺼이 그렇게 한 것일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까지 다윗도요, 얼마나 많은 고민했겠습니까? 우리도 고민하여야 할 것입니다. 믿음으로 더 나은 결정을 고민하고 믿음으로 그 일을 선택하는 것, 우리에게 이와 같은 믿음의 지혜가 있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요, 다윗은 왕 앞에 하나님이 재판장이 되어서 우리 사이를 판단해 주시도록 이 문제를 하나님 앞에 분명히 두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십일 절과 십이 절입니다. 내 아버지여 보소서, 내 손에 있는 왕의 옷자락을 보소서. 내가 왕을 죽이지 아니하고 겉옷자락만 베었은즉 내 손에 악이나 죄과가 없는 줄을 오늘 아실지니이다. 왕은 내 생명을 찾아 해하려 하시나 나는 왕에게 범죄한 일이 없나이다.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내 왕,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이어서 그는 다윗, 사울을 책망하며 다시 한번 강력한 어조로 말합니다. 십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옛속담에 말하기를 악은 악인에게서 난다 하였으니 내 손이 왕을 해하지 아니하리이다. 이스라엘 왕이 누구를 따라 나왔으며 누구의 뒤를 쫓나이까? 죽은 개나 벼룩을 쫓음이니이다. 그런즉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하나님이 재판장이 되어주시기를 구하는 이 분명한 믿음의 고백을 우리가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이려 하나 기회를 얻지 못하는 사울과 기회를 얻었으나 범죄하지 않으려는 다윗, 이 두 사람 앞에 하나님의 뜻은 분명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기회로도 물론 우리를 도우십니다. 하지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을 언제나 도우시는 것이 더 확실합니다. 이 일을 겪은 사울은 이미 알고 있었겠지만 더욱 이 일을 통해서요, 하나님께서 그를 택하셨음을 감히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행한 이 일이 무엇인지를 또한 이렇게 고백합니다. 본문의 십칠 절과 십구 절입니다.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내가 오늘 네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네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하노라. 그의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옵니다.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했다고요. 그러니 너의 선을 하나님께서 갚으시기를 원한다고요. 더하여서요, 그의 입에서 더욱 하나님의 일하심과 일하심에 대한 인정과 고백이 나옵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입니다. 보라, 나는 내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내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 그런즉 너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내 아버지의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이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일하심을 결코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사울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다만 오늘 행한 이 다윗의 선을 이후에도 베풀어지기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를 얻든 못 얻든 하나님은 그분 앞에 선을 행하는 자를 통해 일하십니다. 그 확신이 우리에게 있어서요, 기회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이기보다 하나님 앞에 선을 행함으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통로로 사용되는 우리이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한 삶 가운데 정말 하나님 우리에게 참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인데 우리가 그 은혜 앞에 선 자로서 언제나 주 앞에 선한 것이 무엇이며 옳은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게 해주시고 분별함을 따라 정말 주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세상 모두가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 어려움이 동일한데 그런 상황 중에도 우리는 언제나 주 앞에 구별되어 정말 주님의 뜻을 묻고 주님의 뜻을 행하는, 그래서 언제나 주의 도우심이 함께하는 귀한 삶이 되도록 우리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 인도하심이 함께 말씀을 나눈 귀한 성도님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